에어프라이어로 촉촉한 구운 계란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낼다입니다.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달걀을 한번 구워 보려고 하는데요. 저번 시간에 제가 오븐으로 달걀을 구워 본 적이 있었죠. 그거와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건데요. 그때 느꼈던 것처럼 달걀을 그냥 굽지 않고요. 호일로 계란을 돌돌돌 말은 후에 구워 보려고 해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료는 상온에서 잠시 두었던 달걀과 호일이 필요합니다. 냉장고에 보관되어 있던 달걀을 사용할 경우에는 중간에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상온에서 온도를 조금 높여준 후에 사용할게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호일에 계란을 올려 놓으시고요. 잘 싸주세요. 다시 한번 호일에 계란을 놓으시고 싸주시면 돼요. 호일로 잘 싸준 달걀은 에어프라이어에 하나씩 넣어줄게요. 넣으셨으면 뚜껑을 닫고 백팔십 도 십 분 가겠습니다. 십 분 후에 뵐게요. 백팔십 도 십 분의 시간이 지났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바로 호일을 벗길 경우에는 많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에어프라이어 안에 넣고 오 분 정도 지난 후에 꺼내 보겠습니다. 오 분 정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이제 꺼내 볼게요. 호일과 껍질을 한번 벗겨 볼게요. 오 분의 시간이 지났어도 정말 뜨거워요. 저는 너무 뜨거워서 비닐 장갑을 꼈고요. 이제 깨볼게요.
이렇게 십 분 만에 구운 달걀 완성됐습니다. 군 고구마처럼 호호 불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과연 노른자도 잘 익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정말 잘 익었어요. 에어프라이어의 경우 굳이 예열할 필요 없고요. 백팔십 도 십 분만 돌리면 이렇게 맛있는 구운 계란이 완성돼요. 오늘 이렇게 십 분 만에 구운 계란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요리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